안녕하세요. 오늘 보여드릴 lookbook은 보시다시피 존재감이 팍 하고 있죠. 이렇게 노르딕 니트랑 기모 맨투맨, 그리고 겨울에 편하게 입을 핏이 예쁜 밴딩 팬츠 5컬러 준비를 했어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코디는 요 노르딕 니트의 울 반바지 브라운 컬러예요. 가방은 귀엽게 크로스로 이렇게 매줬어요. 이 노르딕 니트가 되게 도톰하고 초겨울까지는 단독으로 입어도 좋은 두께감이에요. 전 지금 데일리 골지티 아이보리 컬러 입었고, 만약에 더 추운 날에는 안에 히트텍 입고 요거 입고 요거 입고 이렇게 입으면 진짜 보온성이 좋아서 엄청 따뜻해요. 이 위에 그냥 그대로 패딩 입어주면 되니까 요 니트는 정말 겨울 내내 내년 봄까지 뽕을 뽑으실 그런 니트예요. 이렇게 둥글게 떨어진 카라가 너무 귀여워요. 보통 카라랑 약간 다르지 않나요? 이렇게 뻥 귀엽게 동그랗게 되게 조그만한 카라고, 그래서 요거를 다 올려도 카라가 너무 귀엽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되게 귀여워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이 밑에 울 반바지는 제가 지난번에 블랙 컬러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보면 되게 더 밝게 나오죠? 은근 이런 회색이랑 되게 잘 어울리고 블랙이랑도 잘 어울리고 겨울 내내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울 반바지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딱 입으면은 살짝 A라인으로 퍼져서 허벅지 군살 싹 가려주고 적당한 미니 기장이라서 이렇게 부츠랑도 되게 찰떡으로 잘 어울려요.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니트랑 입었는데 너무 이쁜 거 있죠? 진짜 귀여워요, 이 코디. 지금 이거 입고 있는데 너무 더워요. <laughs> 제가 한번 열고도 보여드릴게요. 가디건처럼 걸쳐도 되게 이쁩니다. 그리고 여기 밑에 조거 팬츠나 이런 거 입으면 약간 캠핑 놀러 갈 때 되게 귀여운 룩이 될 거예요. 그럼 이 코디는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다음 코디 보여드릴게요. 이번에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캉캉 코튼 스커트 코디를 보여드릴게요. 요거 가을부터 계속 진행하고 있는 밴딩 롱 스커트인데 요게 원단이 은근 두꺼워서 안에 스타킹이나 히트텍 입고 입으시면은 초겨울까지는 충분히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에 안감도 있고 원단도 은근 톡톡하고 약간 사계절용으로 활용하기 좋아서 하나쯤 갖고 계시면은 진짜 잘 입으실 거예요. 너무 귀엽죠? 니트를 자세히 보여드리면 품은 요 정도예요. 약간 되게 여유 있는 루즈 핏이죠? 입었을 때 길이감도 골반까지 딱 떨어지고 힙을 중간 정도 덮는 그런 기장감이에요. 그래서 되게 짧지 않아서 되게 보온성 있고 안정감 있게 딱 입을 수 있고 문양도 되게 부담스럽지 않고 너무 이쁘죠? 그레이에 아이보리에 약간 진한 네이비 그림이에요. 놀러가서 이렇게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. 사진을 찍으면 진짜 이쁘고 귀엽게 나와서 인생샷 그냥 건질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코디로 넘어가 볼게요.
이번에는 여기에다가 심플하게 청바지를 입어봤어요. 캐주얼하게 잘 어울리는 바지예요. 이 그레이 컬러가 정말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컬러인 것 같아요. 가지고 계신 하의 아무 때나 지금 휘뚜루마뚜루 잘 입으실 거예요. 패딩 걸치고 나가면 되고 안에서는 따뜻하게 요것만 입고 있고 진짜 하나만 입어도 포인트가 되는 니트라서 요거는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번에는 요 노르딕 니트 집업에 데일리 티가 아닌 요 목티를 입었어요. 이 목티는 제가 작년 겨울 내내 잘 입은 목티인데 얇고 야들야들한 진짜 소프트한 촉감이라서 진짜 잘 입혀요. 목도 되게 편하고 자연스럽게 감싸줘서 이너로 되게 잘 입히는 것 같아요. 이제 점점 더 추워지니까 따뜻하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밑에는 이 베어 팬츠를 보여드릴게요. 아무래도 블랙이 제일 만만한 컬러잖아요. 이게 검정색이라 디테일이 잘 안 보이는데 제가 뒤에 연한 컬러 보여드릴 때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우선 길이감은 요 정도 오는데 요게 키 작으신 분들도 충분히 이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기장감이에요. 167인 제가 입었을 때 요 정도 오거든요. 이렇게 일자 라인으로 엄청 이쁘죠? 핏도 이쁘지만 가장 큰 장점은 너무 편해요. 구름에 감싸진 것 같은 느낌이랄까? 그리고 진짜 편하게 허리를 딱 감싸줘요. 요거는 뒤에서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차콜 컬러고 제 진한 차콜이라서 아, 나 블랙은 싫은데 어두운 컬러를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요 차콜 컬러 추천드리고 싶어요. 약간 블랙은 지겨울 때 요 차콜이 되게 잘 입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당연히 요 노르딕 니트랑 되게 잘 어울리죠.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로 허리를 딱 잡아주고 입어보시면은 무조건 한 컬러 더 데려가실 그런 팬츠예요. 크림이 조금 제품이 잘 보이니까 자세히 설명드릴게요. 이 크림은 블랙 못지않게 여기저기 잘 어울리는 컬러잖아요. 이렇게 넓은 밴딩으로 허리를 감싸줘서 허리가 되게 편해요. 그리고 허리는 이 정도까지 늘어납니다. 그리고 허벅지 부분이 이 정도 통으로 떨어져서 군살을 쏙 가려주고 일자 핏이라서 정말 다리 라인이 진짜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. 진짜 많이 늘어나죠? 엄청 편해요. 그럼 이제 이 니트 집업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맨투맨으로 한번 갈아입어 볼게요. 이번에 보여드릴 옷은 기모 맨투맨이에요. 저는 이 컬러 되게 추천드리고 싶어요. 컬러 name을 제가 쑥 그린이라고 지었는데 약간 쑥 크림 라떼 색깔이에요. 우선 요거랑은 제가 가지고 있는 추리닝이랑 같이 코디를 해볼게요. 제가 요새 이 맨투맨을 되게 잘 입고 다니는데 양기모 원단으로 되게 폭닥폭닥하고 따뜻해요. 이렇게 안에도 기모, 밖에도 부들부들한 기모 원단이에요. 그리고 프린팅은 이렇게 약간 빈티지한 프린팅으로 약간 까진 것 같은 그런 자연스러운 프린팅이 이렇게 있어요. 프린팅도 진짜 예뻐요.
이렇게 살짝 루즈 핏이라서 입었을 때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고 귀여워요. 평상시에 그냥 이렇게 입기 좋은 데일리 룩으로 이 맨투맨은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요. 여기다가 또 다른 거랑 코디를 해볼게요. 이번에는 이 맨투맨에 아까 보여드렸던 코튼 스커트를 또 코디를 해봤어요. 요거는 위에 진짜 뭐든 다 잘 어울려서 쭉 보여드리고 지나갈게요. 맨투맨이 되게 숏 기장이라서 이런 치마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. 신발은 이번에는 이런 웨스턴 부츠를 이렇게 신어줬어요. 이 치마랑 이 부츠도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. 그럼 또 다른 코디 얼른 보여드릴게요. 이 쑥그린의 마지막 코디는 피그먼트 기모 팬츠 차콜 컬러랑 입어봤어요. 이 프린팅도 살짝 어두워서 이 컬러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입었을 때 청바지보다 훨씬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계속 찍으면서 느끼는 건데 이 컬러감이 너무 이뻐요. 흔하지 않은데 딱 겨울에 이쁘게 입기 좋은 색감인 것 같아서 이런 컬러감 좋아하신다면 진짜 후회 안 하실 거예요. 그리고 이 기모 팬츠도 제가 룩북 때마다 추천드리고 있는 건데 이것이 한 5년 입는 바지라고 생각해주세요. 확실히 퀄리티가 남달라요. 그럼 이 컬러 다음에 이 오트 컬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오트 컬러도 되게 이쁜데 이 프린팅이 주황색으로 되어 있어요. 오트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포인트가 돼가지고, 그리고 이번에도 피그먼트 차콜 컬러 입었는데 요거랑도 되게 잘 어울리죠. 약간 나 무난한 컬러 좋아한다 하시면은 요 컬러 get하시면 진짜 여기저기 데일리 맨투맨이 될 것 같아요. 아, 요렇게 소매를 걷어도 너무 이쁘죠? 이번에는 요 맨투맨에 아까 보여드렸던 베어 팬츠 브라운 컬러를 보여드릴게요. 요거 앞에서 제가 블랙, 차콜, 크림 보여드렸는데 브라운 너무 이쁘죠? <laughs> 제가 지금 약간 tone on tone 코디로 브라운 계열로 코디를 했는데 이렇게 입으니까 정말 따뜻해 보이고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세트인 것처럼 잘 어울리고 진짜 너무 이뻐요. 아, 이 팬츠는 진짜 한 두 컬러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컬러 고르기가 너무 어려워요. 저도 지금 무슨 컬러를 소장해야 될지 너무 고민인데 한겨울에는 요 안에 뭐 레깅스나 히트텍 입고 입으면은 겨울 내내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베어 팬츠의 마지막 컬러, 베이지 컬러 소개해드릴게요. 크림이랑 브라운 딱 사이 컬러고요. 살짝 이렇게 노란기가 도는 베이지예요. 베이지 위에는 블랙이랑 입어도 되게 잘 어울리고 그것도 뭐든 다 잘 어울리니까 베이지 컬러 좋아하시는 분은 베이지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차콜이나 블랙 계열 중에 하나 가져가고 크림, 베이지, 브라운 중에 하나 가져가고 <laughs> 그럼 이 베어 팬츠 코디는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이제 요거랑 또 다른 바지 코디 해볼게요. 이번엔 밑에 이렇게 울 반바지를 입어봤어요. 이 컬러가 브라운이랑도 되게 잘 어울려서 브라운 톤으로 코디를 해주면 정말 정말 예뻐요. 그리고 이 팬츠도 이렇게 살짝 A라인 숏 팬츠이기 때문에 귀여운 루즈 핏하고 입으면 진짜 너무 귀엽답니다. 요 위에 뭐 숏패딩 입으면 너무 귀엽겠죠?
가격도 되게 착하고 원단도 진짜 톡톡하고 탄탄하고 진짜 한겨울까지 잘 입을 것 같아요. 오늘 lookbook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예쁜 옷들로 가져올게요.